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로라쌤입니다. 오늘은 주역타로 리딩 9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볼 8괘는 선천수 5, 다섯 번째 괘인 손괘입니다. 손괘는 가장 아래에 음이 있고 그 위로 두 개의 양이 있는 모습입니다. 바람을 의미하기 때문에 64괘 속에서는 풍으로 읽습니다. 자, 방금 소개한 대로 선천수는 5, 그리고 방위는 동남, 그리고 오행은 목, 나무죠. 그리고 계절은 봄과 여름 사이예요. 그러니까 5월하고 6월 정도 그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천수부터 한번 그림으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저 선천수는 선천 8괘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5라고 나와 있어요. 이 선천 8괘도는 복희씨의 그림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복희 8괘 방위도에서 손괘는 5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손괘의 선천수는 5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그 밖에 방위랑 오행 계절은 후천 8괘도에서 우리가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후천 8괘도는 문왕의 그림인데, 후천 8괘도에서 알 수 있는 것이 이런 계절, 봄, 그리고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거든요. 왼쪽이 봄이고 위가 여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가을, 그리고 아래쪽이 겨울이에요. 그래서 봄인데, 왼쪽이 봄인데 우리 손은 왼쪽하고 위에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봄하고 여름 사이 이렇게 말하면 되고요. 여기 오행, 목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방위는 이쪽이 동쪽입니다. 왼쪽이 동쪽이에요. 그래서 동, 여기가 남이고, 그래서 동남쪽입니다. 방위는 동남쪽이 되겠습니다. 자, 손괘의 뜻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바람이고 한 음이 두 양의 아래로 내려와 들어오는 상입니다. 변화가 그치지 않고 온화하여 사람을 용해시키는 모양이라고 하였습니다. 부드럽다, 순조롭다 이런 것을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순조로운 형국이고 잘 따르고 순하다. 그런데 이것은 남에게 휘둘릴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체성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손은 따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름, 잘 따릅니다. 이 막내 여동생이 위에 오빠 둘을 잘 따릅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자, 손괘의 의미는 바람, 그리고 나무, 허벅지, 장녀, 요거는 또 손괘는 장녀를 뜻합니다. 그리고 장사, 돌아다님, 네, 이런 뜻이 다 있고요. 이 손괘의 성정은 유화한데 단 또 우유부단하기도 합니다. 예, 유화.
순종합니다. 순조롭고 따릅니다. 그런데 우유부단하다 이런 말도 있고요. 마음이 부정함, 진퇴를 정하지 못함, 예, 우유부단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마음이 부정함, 또 요런 말도 나와 있네요. 자, 다음에 손괘가 겹쳐서 중첩이 돼서 64괘에서 이런 모양의 괘가 되었을 때는 이 괘는 중풍손입니다. 예, 풍으로 읽잖아요. 풍으로 읽어요. 그래서 풍이 중첩되어서 이 괘 이름은 손괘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중풍손. 중풍손 이 괘는 설명을 읽어보자면 겸손하나 지나치면 집착이니 겸손함에 치우치지 말라. 겸손함이 문제가 되는 상황이 된단 말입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아주 좋은 뜻은 아니고 너무 겸손하면 안 된다 이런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겸손이라는 것을 너무 또 그것을 고집하면 그것이 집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겸손이 어떤 그 좋은 그 미덕이라고 할 수 있죠. 인간성에서 인간의 그 성품 중에 좋은 미덕이라고 할 수 있지만 지나치면 안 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의 질서에 맞추어 조화를 이룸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적극성, 여기도 주체성이라고 있지만 주체성, 적극성 이런 것들을 좀 가져야 한다. 이런 것이 이 중풍손의 뜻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손괘가 상괘에 올라와 있을 때 이제 하괘는 다른 괘가 올 거고요. 손괘가 하괘에 있다면 상괘가 다른 괘가 올 것인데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괘가 상괘에 있다면 이 위에가 모두 손괘인 거예요. 음, 양, 양, 음, 양, 양 모두 손괘입니다. 그리고 손괘가 하괘에 있다면 요 아래 부분이 모두 손괘입니다. 음, 양, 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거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괘가 손인데 하괘가 건괘다. 건은 천으로 읽죠. 천으로 읽었을 때는 풍천소축입니다. 풍천소축. 상괘가 손괘, 하괘가 건괘일 때는 풍천소축입니다. 그리고 상괘가 손괘, 하괘는 태괘일 때 태괘. 그러면 택으로 읽어서 풍택중부입니다. 풍택중부. 그리고 상괘가 손괘, 하괘가 리괘일 때는 리괘는 화로 읽기 때문에 풍화가인입니다.
풍화가인. 가인이 괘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괘가 손괘이고 하괘가 진괘다. 진괘는 뢰로 읽기 때문에 풍뢰익입니다. 풍뢰익이 이 괘명이 되고요. 다음에 상괘가 손괘이고 하괘가 감괘라면 감괘는 수로 읽기 때문에 풍수환입니다. 풍수환. 그리고 상괘가 손괘인데 하괘가 간괘일 때는 산으로 읽어서 풍산점입니다. 풍산점. 그리고 상괘가 손괘인데 하괘가 곤괘라서 지로 읽을 때는 풍지관입니다. 풍지관. 자, 이제 이 손괘가 하괘에 들어왔을 때는 무엇, 풍, 그리고 괘명이 될 건데, 위에가 천이면 천풍구입니다. 천풍구. 그리고 위에가 태괘일 때, 택으로 읽을 때는 택풍대과, 택풍대과. 그리고 위에가 리괘라서 화로 읽을 때는 화풍정입니다. 화풍정. 그리고 위에가 진괘고 아래가 손괘일 때는 뇌풍항입니다. 뇌풍항. 그리고 위에가 감괘고 아래가 손괘일 때는 수풍정입니다. 수풍정. 그리고 위에가 간괘, 아래가 손괘. 그래서 위에를 산으로 읽어서 산풍고입니다. 산풍고. 그리고 위에가 곤괘라서 지로 읽을 때는 지풍승입니다. 지풍승. 지금 여기서 보면은 화풍정 그리고 수풍정 똑같이 정괘가 두 개가 있는데요. 이 한자가 달라요. 이 화풍정의 정자는 요런 글자입니다. 이게 솥이에요. 솥. 그래서 솥을 걸어라 이런 뜻인데 이거는 잔치해라 이런 뜻입니다. 잔치해라. 보시라면 보시고 베풀라면 베풀고, 그쵸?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 어쨌든 좋아서 다 이루어졌다. 좋아서 좋으니까 잔치해서 베풀어라 이런 뜻이고요. 화풍정은. 그리고 수풍정은 우물입니다. 우물. 예, 우물. 그래서 이것은 우물을 팔아. 우물을 팔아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기간산업 같은 거 말하는 거잖아요. 나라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고속도로 먼저 놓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간산업이니까 뭐랄까 기초공사 같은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이라고 쳐도 무슨 기본적인 그 습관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습관을 바로 잡으라라든가 이런 거. 그러니까 기초, 기본을 지금은 세워라 이런 뜻입니다. 이 수풍정은. 그래서 이게 똑같이 정이라도 여기는 화풍정은 솥정, 솥을 걸어라. 수풍정은 우물정, 우물을 파라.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 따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하괘에서 하괘가 따름이라면, 그러니까 자녀들이 잘 따른단 말이에요. 자녀들이 잘 따를 경우에는 이 상괘, 부모가 만약에 어렵다. 그럴 때는 밑에서는 따르기만 해요. 밑에는 따르기만 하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게 대표적인 게 이 태풍대과입니다. 이 태괴가 어렵거든요. 이 제일 상륙이 움직이지 않고 고집을 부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이 태괴가 상괴면 다 어려워요. 태괴가 상괴면 괘가 다 좋지가 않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위에가 이 태괴가 안 좋은데 밑에는 따르기만 하기 때문에 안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래가 따름이잖아요. 따름인데 위에가 좋으면 좋습니다. 그게 바로 이 화풍정이에요. 위에가 좋아요. 자족이잖아요. 위에는 자족이라고 그랬어요. 아주 그 재산을 모으고 하는 그런 구조예요. 이 리괘가. 그래서 이럴 때는 좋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 이루어졌다. 이제 잔치해라. 이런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때는 좋습니다. 밑에가 손괘일 때는. 그리고 만약에 밑에가 힘이 빠져 있다. 그럴 때 요거예요. 수풍정. 이게 지금 감괘는 상괘에 올라와 있을 때는 힘이 빠져 있어요. 뭐냐면 지들끼리 치고받고 하는 애들이거든요. 이 감괘는 지네끼리 막 싸우다가 이제 이 아래에서 막 싸우고 위로 올라가니까 이제는 다 힘이 빠져갖고 축 늘어져 있어요. 축 늘어져 있는데 이 밑에가 자녀들이 잘 따릅니다. 그럴 때는 서서히 올라가요. 서서히. 이것도 이 지풍승도 서서히 올라갑니다. 이거 지금 상승하다거든요. 상승할 때 그 승자란 말이에요, 이거. 그래서 이것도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나약하거나 아니면 이 축 늘어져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 하괘가 순조롭게, 그러니까 순종적으로 따르는 경우에는 서서히 올라갑니다. 수풍정이랑 지풍승은 서서히 올라가는 애들이고 서서히 좋아지는 애들이고 이렇게 기초공사한다면 잘 올라간다. 그래서 서서히 올라가는 애들이고 위에가 안 좋은 경우에는 그냥 이 괘 자체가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손이라는 이 따름이라는 게 하괘에 왔을 때는 그 상괘 영향을 받아서 괘 전체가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지기도 하고 그런다. 그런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선천수 5번 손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선천수 6번 감괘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